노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화장실 안전 손잡이 5종 비교 영상입니다. 한솔과 위드리빙 제품을 중심으로 안전바를 자세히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장애인의 안전을 위한 한솔 양변기 안전 손잡이 세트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편리한 L, T형 디자인으로 혼합 색상 옵션까지 지금 바로 59,000원에 구매하세요. 4위입니다. DGP-0004 침대 안전바 지지대는 노약자 및 장애인의 편안하고 안전한 침대 생활을 돕습니다. 튼튼한 지지력으로 침대에서 쉽게 일어나고 눕도록 돕는 제품입니다. 편안한 일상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3위입니다. 장애인, 노약자를 위한 안전하고 튼튼한 스테인레스 T자형 양변기 손잡이 12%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화장실 사용을 도와드립니다. 2만원 초반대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노약자, 장애인, 환자분들의 안전을 위한 튼튼한 안전 손잡이. 다양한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편안함과 안정감을 더합니다. 지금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산뜻한 옐로우 색상의 위드리빙 안전 손잡이로 화장실과 욕실을 더욱 안전하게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장애인, 노약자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